식에서요, 합의 제곱이라고 하는 거, 우리가 합이라는 게 문자가 두 개인 거, A 더하기 B 합의 제곱 이런 것도 있고, 문자가 세 개인 거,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것도 있고, 뭐 등등등 많은데 대표적인 거 두 가지만 해보자. 자, 얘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요. 이렇게 곱한 거에 두 배, 이렇게. 자, 얘는 A제곱, B제곱, C제곱을 하고요. 이렇게 곱한 거에 두 배, 또 이렇게 곱한 거에 두 배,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한 거에 또 두 배. 자, 첫 번째 요거는 우리가 기억하는 거야. 거기에서 자, 무엇을 알고 싶으냐면 요거야. 그죠? 제곱의 합. 응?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합의 제곱에서 요 전체를 넘깁니다. 그럼 마이너스 이로 묶어서 에이비, 비씨, 씨에이 요 모양 요대로 기억해야 돼. 자, 문제가 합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네, 둘씩 둘씩 곱한 거의 합 여기 있네, 그죠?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사 플러스 이, 네, 육이 된다. 이 자체를 정확하게 기억하든가. 자, 우리가 합의 제곱, 문자가 두 개일 때, 세 개일 때 합의 제곱 공식의 과정을 살펴보고 규칙을 기억해서 이 공식의 변형까지 정확하게 기억해 주세요.